한국과 미국이 마침내 핵추진 잠수함 공동건조를 두고 본격 논의에 들어갔습니다. 이건 단순히 잠수함을 한 척 만드는 문제가 아닙니다. 한국 조선 원전 방산 산업 전체가 재편되는 신호탄입니다. 최근 외신과 업계 분석에 따르면 양국은 한국 건조를 포함한 여러 생산 모델을 검토 중이며 한국 조선소가 핵심 역할을 맡는 시나리오도 진지하게 논의되고 있습니다. 초기 검토 대상은 버지니아급 에스에스엔 설계, 이를 기반으로 한 뒤 한국형 체계로 전환하는 옵션까지 거론되고 있지만 아직 공식 확정은 이뤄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특히 관심을 끄는 부분은 한미 조선소 분업 모델. 초기에는 미국 내 생산을 강조하는 분위기였지만 최근에는 한국 조선소의 초정밀 블록 제작 역량과 미국의 조달 시스템을 연결하는 방향으로 무게가 이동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핵심 변수로 떠오른 곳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한화가 인수한 미국 필라델피아 조선소. 현재 역량은 제한적이지만 장기적으로는 해군함 전문화와 잠수함 생산 능력 확보를 목표로 하고 있어 한미 분업 구조 속 미국 생산 거점이 될 가능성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핵심은 한국 조선소의 고부가 생산력과 미국 조달 체계가 얼마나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는가. 이 조합이 성립되는 순간 한국 조선업은 새로운 전략산업축의 중심으로 올라서게 됩니다. 한국과 미국의 핵잠 공동건조 논의. 이건 단순 협력이 아니라 대한민국 제조업 체계 전체의 판을 바꿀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습니다.